안녕하세요, 일하다 디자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 사십팔 평 아파트 인테리어입니다. 어, 이 집 같은 경우는 주방과 다이닝룸을 바꾼 레이아웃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주방이 너무 협소해서 어, 기존 주방을 좀 넓게 쓰시고 싶다는 니즈가 있으셔가지고 그거를 최대한 이제 어떻게 해결해 볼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기존에 이제 내력벽으로 주방이 막혀 있는 부분들 때문에 어, 기존 주방에서 최적화 말고는 더 이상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다이닝룸을 주방과 바꿔서 최대한 어, 주방을 키우게 하고 기존 주방을 다이닝룸으로 활용하는 레이아웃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우선 현관부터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메리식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였고요. 현관 같은 경우는 어, 이쪽에 이렇게 어, 투시 센서를 넣어서 어, 사람이 지나가면 자동으로 켜지고 이 신발장 밑에도 불이 들어올 수 있게끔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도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댐퍼가 있어서 자동으로 닫힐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여기는 그 벤자민무어 스커펙스 페인트를 사용해 가지고 다 도장 마감이 된 현장이에요. 그래서 도어도 다 히든 도어로 제작을 하였고, 좀 특이한 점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아드님 방인데 들어오시면 들어오시면 이제 문이 두 개가 더 있어요. 어, 여기서 이제 이쪽 부분은 거실 화장실이고요. 이렇게 거실 화장실이고, 또 여기 부분은 특이하게 방인데 터닝 도어로 제작이 되었어요. 요거는 여기 사시는 클라이언트 분 아들분께서 이제 소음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를 좀 최소화하고 싶어 하는 방을 원하셔서 특이하게 터닝 도어로 제작을 하게 되었고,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브라운 계열로 따뜻하게 음, 색깔을 잡아봤고요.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터닝 도어를 닫았을 때 거의 밖에 소음이 들리지 않고, 마찬가지로 내부에 있는 소리도 밖으로 거의 새나가지 않아요. 뭐 이렇게 하시는 거 원하셔서 만들어 봤는데 좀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문을 두 번 닫게 되면 거의 소리가 들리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복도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거실입니다. 이 거실 같은 경우는 실링 팬을 놓고 최대한 넓게 만들어 주시기 원해서 최대한 다 비워놨습니다. 벽 같은 경우도 여기에 융 스위치 하나만 딱 있을 수 있게끔 해서 여기 기존에 있던 인터폰 같은 경우는 저쪽으로 옮겼고, 보일러 컨트롤러 같은 경우도 뒤쪽으로 숨겨서 이 벽에는 이 스위치만 딱 보일 수 있도록, 어, 나중에 소파가 들어오게 되면 이 콘센트도 가려지게 되는 그렇게 좀 한 면에 스위치 하나만 있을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고요. 여기는 거실을 확장한 부분인데 여기가 이제 날개벽이 내력벽이라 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박스를 만들었는데, 오히려 이쪽에 보시면 발코니로 나가는 터닝 도어랑 방화문을 가려줄 수 있어서 또 이제 가지고 있는 장점도 있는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커튼 박스에다가 간접 조명을 넣어서 이렇게 커튼을 하였을 때 좀 더 부드럽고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을 유도했습니다. 어, 이쪽에 보시면 또 마찬가지로 티비 매립을 하여서 칠십오 인치 티비가 매립을 하게 되면 되게 고급스럽게 보이더라고요. 안에 들어가 있는 전선이라든지 셋톱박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가려줄 수가 있으니까 되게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고, 그리고 라인 조명을 이렇게 통해서 메인 조도를 잡아주고 간접등으로 나머지 조도를 잡아주는 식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이쪽은 주방인데요. 이 부분이 그 처음에 말씀드렸던 기존의 다이닝 룸이었어요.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그 확장을 하여서, 어, 창문을 가려주고 냉장고를 넣어줬고요. 여기는 상하부장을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지금 기존에는 원래 이 벽은 없던 벽이었어요. 이 벽을 만들어주면서 싱크대를 이렇게 일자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고, 이 뒤쪽 부분이 그 애매하게 남으니까 아일랜드를 길게 배치, 십일자로 배치하여서 이제 여기서 요리를 하면서 저쪽에 식탁에 있는 아이들이 밥을 먹는 모습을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조리 공간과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어지게 돼서 서랍으로 제작을 하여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어, 디자인을 해봤고요. 여기를 보시게 되면 삼성 세미 빌트인 식기세척기를 넣었어요. 요거가 갖고 있는 사이즈가 사백오십 사이즈인데, 이 사백오십 사이즈를 사용하게 되면 좋은 점이, 어, 이렇게 상부장과 하부장에 나눠져 있는 그 비율을 맞출 수가 있어요. 기존의 일반 비스포크 식기세척기라든지 뭐 육백짜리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는, 어, 사이즈가 넓이가 육백이기 때문에 이 식기세척기만 사이즈가 달라서 통일된 느낌을 좀 주기가 힘들었는데, 풀 빌트인 식기세척기라든지, 어, 사백오십짜리 그 세미 빌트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상부장과 하부장의 사이즈를 맞춰줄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 클라이언트한테 전달을 했고, 어, 받아들이셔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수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인출식 수납장을 넣었어요. 이쪽에 이제 밥솥도 넣으시고 뭐 아니면 다른 것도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해갖고, 평상시에 이렇게 열려있으면 지저분하니까 도어를 달아서 깔끔하게 연출을 해주셨습니다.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키 큰 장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도 이제 뭐 이것저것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 어, 일단은 이렇게 주방이 넓어지게 되면 작은 주방에서는 못 넣었던 수납들을 최대한 많이 넣어 드리기 위해서 좀 많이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아일랜드랑 상하부장, 그 다음에 키 큰 장까지 사용하실 수 있게끔, 어, 연출을 했고요. 이쪽은 이렇게 그 바 형식으로 만들어서 그 이렇게 앉아서 뭐 커피를 먹던지 아니면 간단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했고, 일단 이 대면형 주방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식사를 하는 사람이 마주 보면서 이제 대화를 하면서 뭐 식사를 한다든지 요리를 할 수 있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앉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한번 넣어봤고요. 가장 이제 변화가 많이 된 곳이 요 다이닝 룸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어, 싱크대가 이렇게 기역자로 있었고, 이 부분이 그 주방이었어요. 근데 이 양 옆에 벽이 철거할 수 없는 내력벽이라 이 상태에서 주방을 늘리기에는 많은 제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방을 어, 기존의 다이닝 룸으로 바꾸고 그럼 다이닝 공간을 이쪽으로 옮기게 된 것인데, 답답한 느낌이 자칫하면 생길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을 최대한 해소시켜 드리고 싶어서 큰 테이블과 이렇게 길게 나온 그 의자를 만들어 드리게 됐어요. 요거는 이제 가죽으로 어, 직접 제작을 한 거고, 이렇게 되게 되니까 어, 수납도 추가로 생기고, 이런 부분들도 이제 뭐 위에 뭘 올려놓고 뭐 데코를 하실 수도 있고, 이게 지금 식탁이 거의 이천이 미터가 넘어가는 식탁인데도 뭐 전혀 좁지 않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분위기도 이쁘게 연출을 하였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 부분이 굉장히 만족을 하셔서 저도 이제 이런 식으로 느낌을 연출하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생각보다 실물이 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저도 되게 만족을 하고 있는 디자인이고요. 주방의 의자 부분에서부터 이 부분, 이 부분 또 이제 비트 공간에 철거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구 문짝으로 어, 똑같이 가구로 보이게 어, 그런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피로 마감을 하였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기존의 주방 발코니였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 이렇게 그 기존에 세탁기가 있던 부분을 저 애벌빨래 개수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어, 세탁실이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그 폴딩 도어로 제작을 하여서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세탁 공간이 있을 수 있게끔, 그래서 여기 건조기, 세탁기 하시고 이쪽에 남는 공간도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연출하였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뭐 이렇게 수납 공간 활용하시고 하기에는 굉장히 쾌적한 공간이고, 여기까지 물론 확장을 했기 때문에 가구 도어만으로도 이제 뭐 춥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네, 그냥 내부 공간이 된 겁니다. 이쪽 공간은 이제 안방입니다. 음, 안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커튼 박스에다가 간접 조명을 넣어서 좀 부드럽게 연출을 했고요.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커튼을 만들어주는 가벽을 설치해주지 않으면 나중에 장이 들어왔을 때 이 장 부분이랑 커튼 부분이 만나는 부분이 좀 어색해져요. 근데 이런 부분을 만들어주면 뭐 수납 공간이 크게 줄어드는 것도 아니면서 자연스럽게 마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제 샌드 그레이 색깔을 사용해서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을 하였습니다. 어, 방 같은 경우는 그 도배 마감으로 진행을 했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페인트 마감을 진행했는데, 어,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뭐 방, 안방에 딸려있는 드레스룸인데 이쪽은 이렇게 딥 그린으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처음에는 당연히 가벽인 줄 알고 이제 털 수 있을 줄 알고 그렇게 이제 구상을 했었었는데, 어, 실제로 준공 도면을 받아보니까 내력벽으로 나와서 좀 고민을 많이 했던 현장이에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싱크대 부분과 다이닝룸 부분이 이제 교체가 되면은 어, 이런 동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많이 바뀌게 되고, 혹여나 이 부분이 좀 주요 작업 동선인데 좁지 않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최대한 제일 우선시한 부분은 이 동선이 불편하지 않게끔 공간을 분배하는 게 가장 포인트였는데, 이런 부분들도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좁지 않고, 그 다음에 일단 무엇보다 클라이언트 분이 굉장히 만족을 해주셔서 저도 정말 즐겁게 디자인했던 현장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